차수를 알려줬으니까 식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다가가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또 이게 나왔다. 뭐 하고 싶은데?
치환.
아니지.
네? 미분?
Integral
0.
구간에 x가 있잖아. 그래서 0 넣기. G0은 F0. 그 다음에 또 미분하고 싶어져야지. G'x는 fx 플러스 f'x. 그게 몇 차? 3차 함수.
네.
됐죠? 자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했는데 G0은 0에서 극값을 가진대.
네.
이 힌트는 얘 연속 함수 미분 가능 함수, 얘 연속하고 미분 가능 함수. 그래서 GS는 연속의 미분 가능한 함수. 그래서 극대를 가진다라는 것은 G'0은 0이고 G0은 0이다. 그 다음에 왜 굳이 극값이 아닌 극대라고 줬을까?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봐 주시고요.
음.
이해 갔나?
네.
그래서 얘가 0인 게 확정이고요. 그 다음 G'0은 F0 플러스 F' 0이지. 근데 이게 0이라며. 근데 이거 0이라며.
네.
여기 0이라며.
네.
그래서 F' 0도 0이지. 아까 문제 좀 비슷하네.
음.
그럼 fx는 상수항이 뭐고? 0이지. 그리고 x의 계수도 뭐고?
0.
그래서 x 3승 플러스 ax 제곱이라고 둘 거라고요.
음.
Fx를.
네.
여기까지 됐습니까?
네.
G'은 다항함수지.
네.
얘도 다항함수, 얘도 다항함수니까 다항함수죠.
<clears throat>
원점 대칭이다. 홀함수지.
네.
자, F' 몇 차?
어?
F'은 몇 차?
3.
3차였지. 근데 그게 뭐?
원점.
원점 대칭. 기함수죠.
네.
모든 항의 차수가 홀수 차수다.
<clears throat> 네.
이해 갔나?
네.
자, 이렇게 세우고 얘를 구하겠습니다. G'을 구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
G'x는 x 3승 플러스 ax 제곱. 그 다음 얘 미분하재?
네. 네.
미분해서 더하라잖아. 3x 제곱 2ax. 그러면 이게 기함수니까 얘가 뭐가 되어야 된다?
0.
0. 홀함수니까 맞지? 아, 그럼 a도 찾았다.
아.
맞지? 그래서 fx는 x 3승 빼기 3x 제곱 끝이다. F2는 8 빼기 12 마이너스 4가 답이겠다.